임상적으로 환자한테 적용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주관적인 느낌과 그리고 그 뜨거움, 견딜 수 있는 뜨거움, 그래서 이 들어오는 에너지가 어느 정도 선에서 환자분들이 받으셨을 때 편하고 불편함 없이 최대한 높은 에너지로 받을 수 있을까에 관해서 연구소 측과 상의를 많이 하고 임상 테스트를 많이 했었죠. 출력이 너무 셌을 때는 쿨링에 비해서 열감이 너무 세니까 백 샷이나 이백 샷 정도 받으면 환자분들이 되게 열감을 호소하셔서 그것 때문에 육백 샷을 편하게 받기가 좀 힘들었고요. 그래서 그 쿨링과 에너지가 들어가는 정도, 좀 환자들이 주관적으로 느끼는 열감의 밸런스가 좀 안 맞았었는데, 점점 하면서 이제 그거를 연구실 가면서 실제로 구현할 수 있는 것들과 그런 것들을 서로 논의를 하다 보니까 점점 밸런스가 맞아 들어가게 됐죠. 또 너무 쿨링이 심할 때는 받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었었어요. 또 그러니까 이게 어, 얼굴에 에너지가 들어가서 물이 끓듯이 어느 정도 역치를 넘어서 결과를 만들어야 하는 건데, 그 포인트가 조금 밸런스가 맞지 않아서 나중에는 꽤 만족할 만하게 어느 정도 결과를 마친 것 같아서 좀 뿌듯하기도 했었습니다. 원리는 똑같죠. 우리가 알고 있는 모노폴라 알에프란 그 전류가 통해서 몸을 통해서 나오고 그 전류를 피부 임피던스에 맞춰서 열을 발생해서 skin tightening과 rejuvenation, 콜라겐 리모델링들을 하는 원리는 똑같은데, 다만 임상적으로 쓸 때에는 음, 일단은 이 장비를 한 사람한테 하는데 육백 샷을 기준으로 총 걸리는 시간, 그 다음에 환자분들이 얼마나 불편하지 않게 받는가, 세 번째는 즉각적이든 시간이 지나든 어떠한 임팩트가 있는가, 요런 면에서 이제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쿨페이즈는 저는 그 일단은 쿨링 방식이 특이해요. 또 뭐 설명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쿨링 방식의 특이성 때문에 시술 시간이 짧았고, 그리고 약간 제가 아스테라시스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리프테라도 그렇고 쿨페이스 알에프도 그렇고 소모품에 대한 코스트가 병원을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일단은 시술 시간과 코스트적인 면, 그리고 효과적인 면도 저는 국내 어떤 모노폴라 알에프와 비교해봐도 뒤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고, 저는 또한 한 세네 종류의 모노폴라 알에프를 쓰고 있었거든요. 비교해봤을 때 저는 제일 좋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환자 피부 특성이 일단 피부가 좀 얇고, 왜냐하면 모노폴라 알에프 특성상 dermis까지 얇은 레벨의 전류가 흐르면서 그 범위를 아주 얇게 쉽게 말해서 구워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얇은 분들, 그리고 얼굴에 지방이 많지 않은 분들, 반대로 말하면 monopolar 알에프가 지방을 녹이는 일은 초음파 계열보다 하이프 계열보다는 훨씬 덜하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얇고 잔주름이 많고 그 다음에 얼굴에 지방이 없으신 분들을 selection을 하고, 주로 나이가 좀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피부에 아주 얇게 작용하고 이게 모, 얼굴 안에 있는 수분에서 전류가 흐르면서 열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피부가 건조하지 않은 분들, 물론 건조한 분들, 건조한 분들은 수분 전처치를 하고 시술을 하기도 하지만 피부가 너무 건조하지 않은데 피부가 얇고 지방이 별로 없고 잔주름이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을 monopolar 알에프 selection 할 때 우선순위로 삼고 있습니다. 쿨페이스는 통증이 진짜 없어서 약간 우리가 보통 이제 계열 같은 monopolar 알에프를 할 때 수면 마취를 많이 선호하거든요. 통증 때문에. 수면 마취가 힘드신 분들, 그리고 오래 누워 있는 걸 잘 견디시지 못하는 분들, 네, 보통 그렇게 해서 통증에 예민하신 분들이 이 중에서 이제 가장 일 순위가 되겠죠. 예, 그리고 요게 또 눈꺼풀용 팁이 다 monopolar 알에프가 있겠지만 잘 돼 있어서 눈꼬리 리프팅이나 요 이마 리프팅에도 쿨페이스 알에프를 먼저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쿨링은 우리가 어떠한 수치나 회사의 결과를 보지 않아도 실질적으로 시술할 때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아주 단순하게 대보면 어, 굉장히 차갑다 라는 느낌이 들면 쿨링이 잘 되고 있는 거고, 시술의 처음과 중간과 끝이 똑같은 차가움을 느끼면 쿨링이 잘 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어떠한 얘기나 이런 거 할 필요 없이 써보면 되게 직관적으로 가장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쿨링인데, 여기서 이 쿨페이스 쿨링에 관해서 대략적으로, monopolar 알에프 쿨링에 관해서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팔십 퍼센트는 가스 방식이죠. 가스 분사. 이거 되게 엄청 차갑고 시원해요. 질소가스가 분사되면서 쿨링을 시키고 펄스가 나가고 쿨링을 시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되는 게 대부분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컨택 방식인데 수냉식이라고 하죠. 차가운 물을 계속 돌리면서 되면은 거기가 식는 방식인데, 문제는 물이 점점 온도가 올라가게 되니까 쿨링이 좀 늦는다는, 그리고 시술 중간, 예를 들어서 내가 세 사람을 연속으로 시술을 했다. 처음하고 끝이 같을 수가 없어요. 물이니까. 그런데 여기는 전기냉각 방식이거든요. 아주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펠티어란 얇은 칩을 붙여서 열을 뒤로 보내고 앞은 차가워지고, 그리고 쿨페이스에는 온도 센서가 있거든요. 시술을 하고 이렇게 한 이, 삼 초 되면 온도가 점점 떨어지는 게 눈으로 보입니다. 그리, 그리고 내 손에 대보면 한 열 샷을 쐈을 때 약간 온도가 올라가 있다가 한 이, 삼 초 정도 잠깐 떼면 다시 차가워져요. 예, 그래서 또 전기는 다른 것들과 다르게 계속 일정하잖아요. 네, 그런 냉각 방식의 차이가 있고 전기 냉각은 그런 메리트가 있죠. 제가 꽤 써봤을 때는 가장 좀 편하고 합리적이고 소모품도 없었고, 그래서 그 방식을 저는 좀 높이 사고 있습니다. 찍을게요. COOLFASE 알에프 시술을 할 건데요. 뭐 handpiece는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오게 돼 있고, 아까 말한 그 전기 냉각 방식이 여기가 차가워지면서 이쪽으로 이제 따뜻한 바람이 나와요. 펠링처럼. 음, 그래서 시술하다가 여기 만져보시면 굉장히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여기는 실시간으로 차가워지는 게 지금 약간 냉장고 연 것처럼 차갑거든요. 이슬도 맺히고. 음, 그리고 레벨은 육까지 있는데 일단 첫 스타트는 오로 하고, 쿨링은 언제나 저는 오로 놓고, 이건 원장님들 취향 따라 다른데 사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좀 더 깊은 열감을 느끼기 위해서. 그건 취향별로 하시면 되고, 음, 요거는 커플링 플루이드입니다. 음, 누르는 방식은 그냥 handpiece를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한 샷, 두 샷, 저는 중복 조사는 하지 않고요. 이렇게 한쪽에 중안면과 하안면부를 요 정도를 one pass를 하고 나면 대략 얼굴 크기 따라 다르지만 이게 이 곱하기 이 센티미터 사이즈니까 한 십육에서 이십 정도 샷이 나오는데, 이때 별로 뜨거운 걸 느끼지 않으셨으면 레벨을 육으로 올립니다. 그리고 온도 센서가 있는데 파란색, 녹색, 노란색, 빨간색까지 있는데 계속 하다 보면은 노란색까지 가거든요. 노란색 정도에서 유지를 해주시는 게 환자분이 약간 따뜻하고 바로 뜨겁기 전에 열감을 좀 느낄 수 있고 불편하지 않은 정도에서. 그래서 저는 지금 보면 이제 온도가 좀 올라가서 노란색으로 유지되고 있죠. 느낌이 어떠세요?
음, 괜찮은데, 되게.
네, 아직 괜찮으시죠? 쿨링이 되게 세서 피부 겉면은 굉장히 차갑게 유지가 되고 있고 에너지 열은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샷이 들어갈 때마다 몇 줄이 들어가는지 이렇게 뜨고 있고요. 지금 벌써 한 구십 샷 가까이 쐈거든요. 약간 erythema가 살짝 돌기 시작하는데 백 샷에 이 정도면 시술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고, 남자분이시니까 아무래도 피부가 두께가 조금 있으시니까 받기가 좀 수월하시죠.
네, 요렇게 샷 세팅수를 해놓으면 오십 샷마다 요렇게 알람이 울려주면서 내가 몇 샷 했는지 일일이 장비를 확인하시지 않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계속 온도 센서가 이제 빨간색까지 올라갔죠? 이렇게 과열됐을 땐 이렇게 잠깐 들어주시면 온도가 내려갑니다. 그러면 다시 시술을 하시면 돼요. 쿨링이 강력해서 한 이, 삼 초만 들고 있어도 온도가 빠르게 떨어집니다. 턱 들어보시고요. 자, 이제 반대쪽 하실게요. 네. 이게 다른 장비랑 차이점이 좀 가볍고 한 손에 컴팩트하게 딱 들어와서 왼손으로 시술하시는 것도 불편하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사백 샷 시술이 끝났고, 시술법에 관해서는 뭐 딱히 어떤 스킬이나 주의할 점이 있는 건 아니고, 다만 이제 mild erythema가 생기는지, 환자가 어떤 부위를 했을 때 유독 아파하는지 그 정도만 체크하시면 크게 무리 없이 안전하게 시술을 하실 수 있습니다. 고개 똑바로 해보시고요. 음, 그리고 이마나 눈썹 같은 부위를 해도 전혀 문제가 없죠. 네, 시술은 요렇게 끝날 거고요. 받기 편하셨죠? 불편한 거 없이.
네, 되게, 예, 되게 편했습니다.
예, 어, 뭐 피부가 약간 두께가 있어서 더 편하셨을 거고, 예민한 분들도 마취크림 정도면 전혀 불편함 없이 시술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네, 뭐 크게 환자분들이 편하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